밀턴 프리드먼은 이십 세기 자유주의 경제사상을 현대적으로 재구성한 대표적 인물입니다. 그는 정부의 시장 개입을 최소화하고 개인의 경제적 자유를 극대화해야 사회 전체의 번영이 가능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프리드먼은 시장의 자율성과 경쟁을 신뢰했으며 정부의 간섭은 결국 경제적 비효율과 정치적 자유의 훼손으로 이어진다고 보았습니다. 대표 저서인 자본주의와 자유에서 그는 자유시장 체제가 단순한 경제 시스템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지키는 핵심 제도라고 강조합니다. 프리드먼에 따르면 정부는 오직 사적 재산권 보호, 계약 이행 강제, 시장 규칙의 공정한 집행 등 최소한의 역할만 해야 하며 나머지 영역에서는 개인의 선택이 존중되어야 합니다. 그는 케인스가 주장한 것처럼 정부가 재정 지출로 경기를 조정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결국 물가 상승과 경제 왜곡이라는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입장에서 프리드먼은 통화주의를 발전시켰습니다. 통화주의란 정부가 경제를 관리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은 재정 지출이 아니라 통화량 조절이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프리드먼은 통화량이 지나치게 늘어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지나치게 줄어들면 경기 침체가 온다고 보았으며 따라서 중앙은행은 통화 공급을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경기 부양을 위해 돈을 풀었다가 나중에 경제를 오히려 혼란시키는 케인스주의 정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대신 통화량 증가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통화량 규칙을 제안함으로써 정부의 재량적 개입을 최소화하려 했습니다. 프리드먼과 하이에크는 모두 자유를 강조하고 정부 개입을 경계했지만 접근 방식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하이에크가 질서의 자생성에 대한 철학적, 사회적 논거를 중시했다면 프리드먼은 보다 실증적이고 경제학적인 분석을 통해 시장의 효율성과 정부 실패를 논증했습니다. 하이에크는 문화와 관습, 분산된 지식이 자생적 질서를 만든다고 설명했지만 프리드먼은 구체적인 통계와 시장의 성과를 통해 자유시장의 우월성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정부가 계획 경제를 통해 자유를 지킬 수 있다는 주장을 강하게 반박했지만 프리드먼은 특히 경제적 자유가 정치적 자유를 지탱하는 토대라는 점을 강조하며 경제정책을 통한 자유 수호에 더 집중하였습니다. 프리드먼은 선택의 자유에서도 비슷한 주장을 확장하였습니다. 이 책은 그가 아내 로즈 프리드먼과 함께 집필한 대중적 저서로 자유로운 선택이야말로 개인의 존엄성과 번영을 위한 핵심 조건이라고 역설합니다. 그는 소비자가 상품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근로자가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하며 학생과 학부모가 학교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교육시장에 정부가 독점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교육의 질을 떨어뜨리고 선택권을 박탈한다고 비판하면서 교육 바우처 제도를 통해 부모가 공립학교와 사립학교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제안은 단순히 교육정책을 넘어서 모든 사회 영역에서 국가가 제공하는 일률적인 서비스를 민간 선택으로 대체하려는 프리드먼의 사상적 일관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복지국가 모델의 의도는 좋을지 모르나 결과적으로는 비효율과 개인의 무력화를 낳는다고 경고했습니다.
프리드먼은 천구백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 현상이 세계 경제를 강타하자 더욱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시 케인스주의 이론으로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설명할 수 없었기 때문에 통화주의적 접근이 설득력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프리드먼은 물가 상승은 통화량 증가로부터 기인하며 정부가 지속적으로 돈을 풀어 경제를 부양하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경기는 왜곡되고 인플레이션은 가속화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를 인플레이션은 항상 어디서나 통화적 현상이다라고 단언했습니다. 이 말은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으로는 임금 인상이나 원자재 가격 상승에 의해 촉발될 수 있으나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물가 상승은 언제나 통화량 증가에 의해서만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프리드먼은 케인스가 간과한 장기적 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을 정확히 짚어냈고, 이는 세계 여러 국가에서 긴축적 통화 정책과 정부 지출 감축이라는 신자유주의적 정책으로 이어졌습니다. 프리드먼의 경제 철학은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정부와 대처 정부의 경제정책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는 규제 완화, 정부 지출 축소, 민영화, 세금 감면 등을 통한 자유시장 체제 강화를 지지하였으며 이는 세계적인 신자유주의 흐름의 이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리드먼은 단순히 시장 만능주의를 주장한 것이 아니라 시장 실패가 발생할 때에도 정부 개입이 항상 최선은 아니며 오히려 시장 자체가 스스로 문제를 조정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의 통찰은 경제정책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어떻게 개인의 자유를 지켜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성찰로 이어졌습니다. 프리드먼은 개인의 선택권이 보장될 때 사회는 번영하고 자유는 자연스럽게 확장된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경제적 자유 옹호는 단순한 시장 논리가 아니라 인간 존엄성과 자율성에 대한 근본적 신념에서 출발한 것이었습니다. 이상 밀턴 프리드먼의 경제적 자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